나대리, 우리 회사에 들어온 지가 얼마나 됐지?
네, 올해로 육 년 차입니다. 갑자기 그건 왜 물어보시죠?
아니, 작년에 대리로 진급해주고 연봉도 내가 올려줬잖아. 그러면 맨날 하던 일 말고 뭔가 업무를 추가로 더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저 지금도 둘이 하던 일을 혼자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대리 진급해주신 것도 작년에 상담 업무 보던 정화 씨가 퇴사하면서 제가 그 업무까지 다 보기로 하면서 해주신 거 아닌가요?
아, 그거야 그렇지. 근데 자기도 알다시피 우리 회사가 그렇게 여유 있고 널널한 회사는 아니잖아. 연봉도 많이 받아가면 그에 걸맞게 업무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야지. 나중에 따지고 보면 자기한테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니까.
기존에 하던 경리 업무에 정화 씨가 하던 고객관리, 거래처 관리를 전부 제가 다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또 추가로 어떤 업무를 더 하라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말이 좋아서 대리지 연봉 겨우 백만 원 올려주셨잖아요.
백만 원이면 돈이 적어? 내 입장에서는 한 달에 월급 십만 원이나 더 주는 건데.
십만 원은 아니고 팔만 원이죠. 지금도 하는 일이 너무 많아서 힘들어요. 돈 안 올려주셔도 되니까 그냥 직원 하나 더 뽑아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무실에서 전화나 받고 컴퓨터로 영수증 처리하는 게 뭐가 힘들어? 옛날에는 나 혼자서 다 했던 일이구만. 그러지 말고 자기가 자재관리 조금만 더 도와줘. 거기 전부 남자 직원들 뿐이라 힘만 쓸 줄 알지 앉아서 컴퓨터 만질 수 있는 사람이 없더라고.
아니, 거기도 원래 명호 씨가 자재관리 다 알아서 하고 있었잖아요. 연말에 사장님이 회식 자리에서 명호 씨한테 하는 일 없는데 보너스는 왜 받아가냐고 하셔서 다음날 그만둔 거면서 그 업무를 왜 제가 해야 돼요?
내가 언제 그랬어? 일 좀 열심히 하라고 격려하는 차원에서 한마디 했을 뿐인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아무튼 끈기가 없다니까. 사장이 잔소리 할 수도 있는 거지 그걸 갖고 바로 다음날 사직서를 제출해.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금 하고 있는 업무도 너무 많아서 자재과 일은 제가 못 도와줘요.
그럼 어떡해? 거기에 컴퓨터 만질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하는데. 다들 못하겠다고 하니까 자기가 조금만 도와줘. 일단 채용 공고는 올렸으니까 당분간만 해주면 되잖아.
그 채용 공고 올린 거 저도 봤는데 요즘 연봉 이천이백만 원 준다고 하면 아무도 안 와요. 명호 씨도 이천사백만 원 주셨었는데 왜 이천이백으로 올리셨는지 모르겠네요.
그거 별로 하는 일도 없잖아. 솔직히 이천사백이나 받을 일이 아니었지. 그럼 당분간 순애 씨가 자재과 도와주는 거다. 알겠지?
아니요, 그런 적 없는데요. 사장님, 저 못해요, 진짜.
입사 육 년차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습니다. 처음 입사할 때는 연봉 이천만 원의 경리 업무를 보기로 했었고 중소기업 특성상 제가 하는 일만 가만히 앉아서 할 수는 없었습니다. 경리 업무를 하면서 사장님 일정도 관리해야 하고 거래처나 고객 관리 역시도 어느새 제가 해야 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연봉은 이천육백만 원으로 오르긴 했는데 저는 이게 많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입사하던 당시에는 세 명이 나눠서 하던 일이었는데 두 사람이 차례로 그만두고 이젠 그 일을 전부 저 혼자서 하고 있으니까요. 받는 돈에 비해 일이 많고 보시다시피 사장 마인드도 최악이라 비전이 없었지만 집이랑 가까워서 그만두기 싫어 계속 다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업무가 너무 과중해서 정해진 근무 시간까지 끝내지 못할 정도였고 너무 힘들어서 사장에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사장님 오늘 언제 사무실 들어오세요?
나, 나 지금 거래처 사람들이랑 만나고 있는데 그냥 여기서 바로 퇴근할 생각이야. 왜? 무슨 급한 일이라도 있어?
아니요, 그런 건 아니지만 저 진짜 일이 너무 많아서 혼자 하기 힘들어요. 여섯 시 퇴근 시간 전까지 일 못 끝내서 매일 저 혼자 늦게까지 남아서 해야 하는데 그래봤자 추가 수당도 안 주시잖아요.
순애 씨 또 이러네. 그거 해봤자 얼마나 일을 더 한다고 그러는 거야. 업무 시간에 집중해서 열심히 하면 다 끝낼 수 있어. 옛날에 나 혼자 다 하던 일이었는데 왜 이렇게 엄살이야?
사장님 혼자 하시던 때는 회사 규모가 작았잖아요. 지금은 매출도 훨씬 많고 거래처도 늘었는데 제가 이걸 혼자서 어떻게 다 감당해요. 자재가 하루에 얼마나 왔다 갔다 하시는지 아세요? 제 책상 위에 전표 정리 안 된 것만 하루에 수십 장씩 쌓인다고요.
그러니까 쌓이기 전에 바로바로 처리를 하란 말이야. 사람은 내가 구하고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봐.
채용 공고 올린 지 이 주가 지났는데 아직 이력서 하나 들어오는 게 없잖아요. 이천이백만 원으로 요즘 누가 와서 일해요. 편의점 알바보다 연봉이 적은데.
순애 씨, 자꾸 이럴 거야. 나보고 여기서도 뭘 어떻게 해달라고? 본인 일은 책임감 있게 끝까지 알아서 해야지.
저 진짜 이렇게는 일도 못해요. 연봉을 올려주시던가 아니면 추가 근무수당이라도 확실하게 계산해서 주세요. 하루에 한 시간, 두 시간 하는 것도 한 달 쌓이면 엄청 크거든요.
추가 수당? 우리 회사는 연봉에다 추가 수당까지 들어가 있는 거야. 한 번도 그런 거 줘본 적 없는데. 어떻게 순애 씨만 특별 대우를 해주나? 다들 일 천천히 하고 늦게 퇴근하면 나 망하라는 소리야.
그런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다 일찍 끝내고 퇴근하고 싶지. 저도 돈 안 주셔도 되니까 제가 원래 하던 경리일만 할게요.
원래 하던 일이 어디 있어? 직급이 오르면 다 같이 해야 하는 거지.
연봉도 안 올려주시고 사람도 일부러 안 뽑으시는 것 같은데. 저도 그럼 그냥 그만두겠습니다.
뭐야? 나대리 잘 생각해봐. 지금 나대리가 그 경력으로 이직해봤자 이 정도 조건 맞춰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어차피 밖에 나가봤자 다 똑같아. 알겠어. 나대리 고생하는 거 알고 내가 나중에 조금 더 챙겨줄게. 알겠지?
나중에 언제요? 지금 힘드니까 그냥 지금 연봉 더 올려주세요.
사람이 왜 이렇게 돈돈거려? 우리가 남도 아니고 지금까지 함께한 시간이 있는데.
올려줄 생각 없으신 것 같네요. 저 이번 달까지만 할 테니까 인수인계할 사람 구해주세요.
참나, 그렇게 말하면 누가 겁먹을 줄 알고? 남들은 그만둔다고 하면 돈도 올려주고 해달라는 거 다 해줄지는 몰라도 나는 절대 아니야. 돈 더 달라고 하는 사람 나도 필요 없으니까 오늘 당장 그만둬.
오늘요? 그럼 누구한테 인수인계를 하나요?
그런 거 필요 없어. 어차피 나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호들갑 떨기는. 퇴직금은 월급날에 계산해서 넣을 테니까 오늘 짐 싸서 가면 돼.
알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그렇게 저는 하루아침에 직장을 그만뒀고 바로 다음 날부터 이력서 쓰고 면접을 보러 다니기 시작해서 겨우 오 일 만에 새 직장을 구했습니다. 경력 인정받아서 연봉도 삼천만 원 받기로 하고 딱 제가 하는 업무만 하면 되니까 오히려 더 편해졌어요. 전에 다니던 회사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제가 그만두고 딱 일주일 됐을 때 제발 돌아와 달라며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습니다.
나대리 고객 컴플레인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 이게 맞아? 거래처 장부는 어디 있어?
홈페이지 고객 문의에 바로바로 답변 다셔야 해요. 안 그러면 회사로 항의 전화 오거든요. 거래처 장부는 컴퓨터 폴더 안에 날짜별로 정리해서 있어요.
아, 이거 진짜 봐도 하나도 모르겠는데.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업무가 안 돼. 나대리, 내가 잘못했어. 연봉 백만 원 바로 올려줄 테니까 내일부터 출근 가능하지?
사장님, 저 이미 취직했어요. 연봉도 더 많이 받기로 했고 일도 훨씬 편해요. 다시 돌아갈 생각 없으니까 이번 달에 퇴직금 계산 확실하게 해서 주세요.
아니, 벌써 취직을 했단 말이야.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우리 회사 월급 계산할 사람도 없다니까.
사장님 혼자서도 다 하실 수 있는 일이라면서요. 빨리 직원을 뽑으시던 알아서 하시고. 월급날에 퇴직금까지 안 들어오면 저는 노동부에 신고할 거예요.
노동부? 무슨 말을 그렇게 섭섭하게 해? 우리 사이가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우리 사이가 뭔 사이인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계산은 확실하게 해주세요. 제가 얼마 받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요. 저는 업무 시간이라 이만 가볼게요. 쓸데없는 일로 연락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대리, 연봉 내가 맞춰줄게. 아니, 거기보다 더 줄 테니까 제발 돌아와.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